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 댓글을 적어주시면 매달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내가 쓰레쉬, 카르마, 바드, 알리 이런 걸로 많이 모르가나에서 시즌 5, 6 다 패고 다녔지. <clears throat> 티모인데 아이템 뭐 가야 되냐고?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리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뭘 가든 일단 못 이겨요 top은. 그래서 이거 그 포션 가야 될걸? 포션? 부패 물약 가서 스킬로 버티면서 파밍하면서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갱호응 해야 돼. 한 번 따면 돼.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계속 딸걸? 잔나 강의 영상 보고 입덕했다고? 아, 내가 잔나를 좀 되게 계산적으로 하긴 했어 그때. 마이크 음질 되게 좋다고요? 나? 하긴 나밖에 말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진을 했더니 진 미러가 나와. 오늘 무슨, 아, 이거 저격이냐? 무슨 약간 루시안 럭스 미러가 나오더니 루시안 럭스 조이가 나오더니. 서포터의 매력은 역시 희생이지. 희생도 희생이고, 그리고 예측하는 맛이지.
알고 덤비시죠.
예측과 적당히 치고 가죠. 그브라서 여기서 한번 선방 때리자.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이거나 맞으세요 그냥.
라스리안 온디.
그브의 장점, leash를 조금만 해줘도 돼. 이거 다 맞으세요 그냥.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이게 방송 막바지여서 무빙이 잘 안 될 수도 있어. 어? 춤춰? 이거나 먹어라. 헤헤. 아, 내가 바드였으면 저거 Q 뒤로 썼다. 호응했다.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해요.
재미없는 사람이네. 바로 2레벨 찍어줘요.
전쟁 지라엔나
아, 제발 Q. 개빡치네. 바드 Q 맞아가지고 이거 킬각을 못 봤네.
처치했습니다.
이거 무조건 잡는 거였는데. 아깝다. 아, 매서운 킬각이었는데 이거 바드가 대처 잘했다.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이게 선이랩 되는 타이밍에 점멸 W 한 다음에 플래시 따라가고 스킬로 딱 맞추는 건데 내가 스턴 맞아서 Q가 안 나갔어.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딱 나갔으면 깔끔했는데 그래도 이득이야. 원딜 CS 버리게 했으니까. 그 위치 들켰어요. 들켰어. 조심. 각오는 있어. 뭐 이렐리아 정글은 뭐냐 저거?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여기 진 잡으실?
사 엘라 사 티리비 전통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laughs> 어? 괜찮아요? 이거 조이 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아줘요? 나이스. 쾅마. <laughs> 이거 천천히 밀면 개이득이다. 나 집 갔다 올게. 막타로 먹으면 이거 진 끝났음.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써. 아직도 쉴드 없는 거 실화냐? 이쁜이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쁜이님 학교 가려고 일어났나 보네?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아, 방학인가? 아닌데, 방학 아니라 했는데.
알고 덤벼.
아까 어떤 급식이 들어와서 시비 걸고 갔어.
내 작품을 통해 충분히 될 거다.
17살.
의기를 그 사이를
어? 잘못 눌렀대요.
난 행동을 취하는 감각을 불어넣지. 진정한 아름다움이 무엇인지 배우게 될 거다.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카르마 진짜 100년 만에 하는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핑크 여기다 박을게요. 살짝 붙어줘요. 예. 바드미야, 바드미야, 바드미야. 미드 조심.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올라가는 척하고 돌아서 올게요.
흔들리지 말아요.
한번 W 맞춰줘요.
어? 라스리안 온디
그대로. 너랑 안 놀아줄 거야. 한 번 더 타야지.
해답은 내 눈에 있습니다.
아, 까비. 관문 탈라 했는데.
쭉쭉 밀죠? 이러면 이제 진이 또 CS를 못 먹거든요? 그러면 이제 많이 우울할 거야.
전통과 공존하는 것이
메롱이다 임마. 서포 차이. 타워던 하나 먹고, 이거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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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놀려주고.
집중하세요.
<laughs> 잠깐만, 개빡쳤다. 개빡쳤어. 개빡쳤어.
우리가
<laughs>
우린 성장했습니다.
나 저마온. <laughs> 존나 빡쳤어. 존나 빡쳤어. 아, 이 시참하고 있어요. 시참. 5인큐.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
4인큐인가? 5인큐.
사 엘레사 티리비.
쳐다보세요. 못 맞췄어. 까비. 나이스. 여기까지 하죠?
평화가 함께하시.
그렇지, 그렇지.
아이오니아
뭐야 저거. 이렐리아 정글 같은 걸 하니까 정글 차이가 나지. 인정? 조심. 조심, 조심. 트페 조심. 핑딜, 핑딜. 까비. 아, 핑딜 넣어줬는데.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자, 진 바드 둘 다 무빙이 중요하기 때문에 쿨감신 바로 삽니다.
흘리지 말아요. 평화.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립니다.
헐, 갔다. 이건 갔다. 무조건 갔다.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진아. 바드 노점마 같음.
평화가 함께하가엔나 키리비.
W? 뭐야. 오, 노플.
흔들리지 말아요. 해답은 내면에 있어.
진 노플. 아, 이거 투표 올 것 같은데? 인정?
분위기에 흠뻑 취해보자.
트페 개피네? 오케이. 이거 CS 또 먹네, 또 못 먹어, 쟤. 울고 싶겠다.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진 궁각 나왔다. 그냥 궁 켜요. 그냥 궁 켜요, 뒤에서. 궁 켜요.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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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라시안 온비.
어? <laughs> 누가 궁키래? 궁키란 넌 누구야? 아, 일단 잡았으니까 인정. 인정해줘. 아, 근데 궁 키자마자 관문 날라오는 거 실화냐? 일단 잡았어. 진이 방금 풀 1, 2, 5. 약간 멀리서 켰어야지. 어?
두 개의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나쁜 사람 만들면 어떡해. 계속 싸울 거니까 아무 괜찮아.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게 원래 뒤에서 켰어야 돼, 뒤에서. 야, 앞에서 켜가지고 사람 나쁜 사람 만드네.
집중하세요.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뭐야 너.
흔들리지 말아요.
까불어. 우리 사이온 왔어. 바드.
아무리
이렐리아 봐도 되겠다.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해답은 내 눈에 있습니다. 평화가 함사 엘라사 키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어디서 까불어? 이거 bottom 라인 빨리 밀죠? 얘 또 CS 못 먹거든요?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laughs> 정상이냐고요? 아이, 난 저런 원딜한테 지지 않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악당을 처치하기 위해 자신이 악당이 될 필요는 없죠.
바드 풀 샀어요? 하긴. 바로 가죠?
라스리안 온다. 게으름
아, 누가 우리 덫이야? 어, 뭐야. 안녕. 이힛.
흔들리지 말아요. 우리가 감내하는 만큼 우린 성장합니다.
트페 궁 올 수도 있음. 정글 올 수도 있음.
제압되었습니다.
아!
집중사 엘레사 키리.
만트라 W로 역관광 할 수도 있음.
알고
보여주나? 역관광 했음.
학살 중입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이속 줘서 잡을 수도 있음. 이 관문 타면 죽을 수도 있음. 살았음. 아! 오!
처치.
깜짝이야. 톱을 먹었다. 티모보다 빨리 먹어야 되는데?
우리의
알고 덤비시오.
도와줘야겠다.
기다리고 있다.
쟤네 top 밀기 전에 우리가 먹죠? 설마 진 궁 키는 거 아니겠지? 진 궁 키면 다 맞아줘요. 안 맞아주기만 해봐.
하나된 마음과 정신.
여기까지 맞아. 여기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부가 오면 더 하고 싶잖아. 인정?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키리비.
W? 진 궁 이제 어? 별의별 거 다 나온다. 이렐리아 잘 컸네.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조심해야겠네.
아, 이거 트페 있어서 이거 존야 가야 돼. 인정? 님들 인정? 이거 트페 있을 때 존야 가서 골카 씹어야 돼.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리고 1100원, 1000원, 1000원 있을 때 이거 핑크 팔고 이거 사야 되는 거 인정? 어, 인정.
집중하세요.
이럴 때는 원딜이 핑크를 사야 되는데 이거 포션 들고 있는 거 봐, 이거. <laughs> 아니, 장난이야, 장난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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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가 감내한 고통은 우린 성장했습니다.
<laughs> 장난이라니까. <laughs> 아, 두 개나, 아, 오바야. 두 개는 too much야. Too much야, too much.
평화가 함께.
야, 이걸 집 가서 핑크 두 개나 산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사람은 이제 버스 마인드가 잘 돼 있는 사람이야.
아이오니아가 변한 저 역시
뭐야, 이거 트모. 뭐야? 이거 전멸했으면 어떡할 건데?
적 더블 킬.
어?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아? 오케이. 티모 노플?
흔들리지 말아요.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이제 top 밀죠? 지금 40초 남았거든, 타워? 그 전에 이거 깰 수 있나? 아니, 뭘 쳐다보세요, 바드님아.
라스리안 온리.
잡죠, 이거? 아, 미안! 미안! 미안하다고! 어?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임마!
가엔나 키리비.
어? 일로와. 고마워, 한번 탈게. 깔아줬으니까. 오케이.
평화가 함께하시길.
알아, 알아, 알아. 죽은 거 알아. 잠깐만, 이거 설마? <laughs> 아, 이거 너무 까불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인정? 이거 살짝 너무 까불었다. 그만 까불어야겠다. 이렐리아 7kill이야. 여기서 뭔 템을 가야 좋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AP, AP, AP. 잘 큰 건 AD. 참 고민이야, 이럴 때. 진이랑은 향로 안 맞고 여기서는 그거 가면 되겠다. 성대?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아니, 성대란다. 성대.
흔들리지 마라.
어? 그러게, 미드 안 밀리고 역으로 밀었네?
집중하세요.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오, 맞아. 근데 트페가 위로 오긴 했어. 갑자기 얘들이 그브를 보고 도망갔나봐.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거 맘에 안 드는데, 트페?
이 교육을 전승하겠습니다.
인정?
사 엘라 사 키리비.
뭐야, 얘가 더 맘에 안 들어. 얘가 생긴 게 맘에 안 들어, 얘는. 일로와.
집중하세요.
티모는 그냥 확 찢어버려야 돼, 얘는. 뭐야, 우리 팀 W인 줄 알았어. 일로와. 니도 맘에 안 들어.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키리비.
만트라 W로 어그로 핑퐁 해주고 Q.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르마 좋은데? 아직 좋구나. 내가?
우리의 의지는 확고합니다.
오케이. 전령 먹자, 전령. 먹을 수 있을 때 먹어야 돼, 이거.
평화가 함께하시길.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우린 반드시 결정을
이 전령은 제일 잘생긴 사람이 먹죠? 오케이? 아, 내가 제일 잘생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laughs> 아, 내가 제일 잘생겼어. 아, 진님이 제일 잘생길 뻔했는데
흔들리지 말아요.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전령이 내가 제일 잘생겼대. 어, 뭐야? 뭐야 너 티모.
사 엘에스아 틴디
티모는 확 찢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확 찢.
세상의 행복은 총을 쏘지.
알고 덤비시죠.
아, 너무 맛있고. 전령 풀어.
제압되었습니다.
Bottom 3명이야. 바로 가. 박아 박아.
우리가 감내한
뭘 쳐다보세요. 안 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엄청 몰려올 것 같긴 하다. 캐 저기 있고. 딱 한 번만 더 쓰면 되겠다.
평화가 한 라스리안 온디.
와, 세다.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립니다.
<laughs> 카운터. 야, 카운터 맞았어. 아, 보이는 거 아니겠지 이거? 어. 돈이 안 나오니까 이거 돈이 안 나와서 매장에 사는 거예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아요.
절대로 가고 싶어서 사는 거 아니에요.
집중하세요.
원래는 성배 갈라 했는데, 어? 돈이 됐나? 돈 됐네?
흔들리지 말아요.
<clears throat> 크흠. 성배 왜 이렇게 싸냐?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1200원 밖에 안 되네, 조합비가.
집중하세요.
<clears throat> 진짜 몰랐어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왜 이렇게 싸 이거?
우리가 감내한 고통이 우리를 성장시킵니다.
여기 오면 딱 티모 왠지 걸어올 것 같지 않아요? 티모? 티모. 티모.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어요.
티모 hi? 티모 잡을 진구함. 아, 마음에 안 들어 티모 이 새끼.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키리비.
무빙. 구원까지 받고 만트라 W 받고 조냐 쓰면서 수명 쉴드 쓰고 평타 점화.
평화가 함께하시길.
예랄. 버틸 만큼 버텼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매자에 깎여서 손해야.
보타워를 민다면? 보타워를 민다면?
원치
땅. 와, 철거. 이거 내가 봤을 때 계속 싸울 거니까 이거 시야 싸움 의미가 없어. 바로 탱가. <laughs> 아, 그걸 오지게 맞는데 얘? 아, 시청자분이구나.
흔들리지 말아요.
바론 40초예요. 이제 다들 바론으로 포커스 두자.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이온님 약간 되게 여러 명한테 둘러싸이는 걸 좋아하시나봐.
해답은 내 눈에
이 버섯에다 와드 딱 깔아놔야지. 안 까먹게. 이거 안 까먹겠다. 이 버섯에 까는 거 이거 꿀팁임 님들. <laughs> 여기다 박아도 되지만 버섯 하는 거, 버섯 위치 까먹을까봐 이게.
알고 있.
렌즈는 이제 좀 이따 그보 오면은. <clears throat> 오케이, 이제 오세요 님들. 시야 지우자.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버섯 또 있을 것 같은데 어딘가? 여기 뭔지 버섯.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딱 나온다니까 이게. 딱 이제 바론으로 불러오죠? 딱 이런데 딱 티모하는 사람들은 여기다 박는다고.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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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함께하시길.
얘네가 그럼 조이를 잘랐다고 신나서 들어올 거거든? 뭐야 이거. 딱 여기 대기 있으면 대기하면 돼.
우리가 감내한 혁신, 우리도 성장했습니다.
잡았다 이거. 아! 이거 조이 쓰면 맞을 각이야.
흔들리지 말아요.
조심해요.
라스리안 온비.
이 조이 쓰면 맞을 각이야.
집중하세요.
더 빨아와, 더 빨아와, 더 빨아와. 엉덩이 흔들어봐요 사이온님. 사이온 궁, 사이온 궁, 사이온 궁, 사이온 궁, 진도 궁, 진도 궁, 진도 궁, 진도 궁, 진궁, 사이온 궁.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브 딜러. 그브 딜러. 만트라 2.
라스리안 온비.
평타, 평타 Q, 평타, 사이온 살려주고.
신념으로 맞서 싸워요. 흔들리지 말아요.
<laughs> 와, 진 개빡치겠다. 인정? 상대방 진 존나 빡칠 것 같은데? 이거 님들아.
집중하세요.
바론 가자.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립니다.
내가 막 이거 쉴드 줄게요. 와봐요. 아, 서렌 쳤다.
사 엘라 사.
상대방 진 존나 하기 싫겠다. 저거 서렌, 저 서렌 100타 진이 눌렀어 방금. 저거 방금 플래시 평타 했는데 쉴드 낚시당해서 100타 진이 바로 서렌 쳤다 저거.
프리링링링님 하이.
인정? 이거 진 이거 KDA만 봐도 멘탈 많이 안 좋거든? KDA 보자 이거. 가뜩이나 이제 진 미러전인데 서포 차이 나버려서 맘상해버렸죠? <laughs> 진님 서렌 누르신? <laughs> 진님 괜찮아. 011 5야. 와, 진짜 불쌍해 죽겠다. 진 딜량 꼴찌, 카르마 딜량 1등. 와, 불쌍하다.